안녕하세요. 이곳은 응급의료 헬기 착륙장인데요. 오늘 우리 동네 분이 땅을 내어놓으신다고 해서 땅 보러 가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위에 저수지 쪽이 토지인데요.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 보러 갈 토지 쪽에서 자동차로 오, 육 분이면은 응급 헬기장까지 도착이 가능한 곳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이곳이 화매리인데요. 화매리에서 저수지 방향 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은 오늘 볼 땅이 있는 곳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화매 권역센터고요. 권역센터 앞에서 마을 풍경과 진입로를 한번 살펴볼까요? 출발해서 토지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서 진입로를 자세히 살펴봐 주시면 좋겠네요. 이곳이 화매 저수지인데요. 이곳이 고기도 많고 해가지고 요 동네 분들은 낚시도 자주 하는 곳이랍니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은 이곳에서 낚시하면 좋겠네요. 오늘 볼 토지는 저 위에 소나무가 우쭈쭉 나온 저쯤 될 것 같은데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한 번에 우회전이 안 되는군요. 요 좌측이 지금 화매 저수지인데요. 요 위쪽이 기고요. 근데 경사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돌아와서 한꺼번에 돌아갈 수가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사도도 상당히 좀 높아 보입니다.
이곳은 사륜 차량이 아니면은 조금 통행하기가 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토지는 지적도상 맹지입니다. 그렇지만 이에서 삼 미터 해낭 도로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향은 서북향이 아닌가 하는데요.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농업용 전기네요. 이곳에 관수시설도 되어 있다고 하던데요. 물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호수는 이렇게, 어, 나와 있는데 저 통에 물이 들어있나요? 아, 물은 없군요. 지금 동절기라서 물은 다 빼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어, 확인을 한번 해 보셔야 될 부분이네요. 요게 지금 호수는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어디서 물이 올라오는지를 꼭 한번 확인하셔야 되겠네요. 이 토지하고 또 저 위에 토지하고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전망은 좋습니다. 저수지가 다 내려다 보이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좋겠네요. 바로 아래 내려가면은 낚시를 사시사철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에는 토지 위치와 개항도를 대략적으로 함께 살펴볼까요? 두 필지 총 삼천삼백오십육 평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드론으로 해가지고 토지에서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까요? 이곳이 화매 본동인데요. 토지에서 본동까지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거리 정도 가까운 거리입니다. 맨 소재지까지도 십 분, 십오 분 내외에 다 갈 수 있는 곳이고요. 고속도로 나들목까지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은 영양 나들목까지 접근이 용이하고요. 이곳은 낚시 좋아하시고 조용히 자연인처럼 사실 분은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네요.
오늘 우리 마을에 살고 있는 젊은 청년이 가지고 있는 토지에 와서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 밑에 필지 토지로 내려가서 뭐가 심어져 있는데 뭐가 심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네요. 아, 현재 두릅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밑에 필지는 전부 다 두릅나무가 다 심어져 있고요. 밑에 필지가 총 천칠백육십이 평이고요. 천칠백육십이 평 전체가 다 지금 두릅나무가 심어져 있네요. 위쪽 필지하고 아래쪽 필지는 이렇게 담을 싸가지고 경계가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까지가 경계인 것 같은데요. 이 아래쪽은 블루베리가 심어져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어, 타인분의 토지인 것 같습니다. 저 위쪽이 나머지 백오십오 다시 십일 번지 한 필지가 되겠네요. 백오십오 다시 십일 번지는 천오백구십사 평, 총 삼천삼백오십육 평이 되겠네요. 토지 쪽에서 이렇게 바라다 본 전경입니다. 이번에는 백오십오 다시 십일 번지 천오백구십사 평짜리 토지를 한번 볼까요? 까만 열매가 달렸는데요. 이게 뭐죠? 아, 아로니아. 아로니아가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아로니아입니다. 아로니아가 전체가 심어져 있는데 그렇게 많이 지금 자라지는 않았네요.
해당 도로는 이렇게 위에 필지까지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자연인처럼 사실 분이나 암자를 생각하신 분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되네요. 참고로 여기서 한 직선거리 칠팔백 미터 위에 조그마한 사찰이 하나 있긴 있는데요. 이곳도 다 아로니아네요. 자, 토지가 요 가에 경계까지 한번 가볼까요? 위에 필지는 조금 경사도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셔야 되겠네요. 오늘 우리 마을에 살고 있는 젊은 청년이 가지고 있는 토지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로 연락해 보시고 자세한 걸 여쭈어 보시면 되겠네요. 아무쪼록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 금액은 밑에 자막으로 넣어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노루모티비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편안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